안녕하십니까. 10월 15일 목요일입니다. 요즘 라임 사태 이런 것으로 굉장히 시끄럽네요. 좌파는 부패로 망한다 그럽니다. 좌파는, 우파는 분열로 망하고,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좌파는 부패로 망한다. 이 부정부패가 이제 그동안도 많이 언론에서 보도됐었는데 그동안은 그걸 다 이제 덮고 가다가 이제 이 라임 사태, 이런 사모펀드 이러한 문제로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이 정권이 힘이 있으니까, 검찰을 완전히 해체시키고 있으니까. 그러나 언제까지 감추겠습니까? 언젠가는 드러날 거고요. 그 잘잘못이 다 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때까지 어렵고 짜증나더라도 잘 참고 견디시고 대한민국이 더 좋은 나라로 발전하기 위한 과정이고, 이번에 모든 국민들이 아, 주사파 출신들이 이렇게 모자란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북한에 매달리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능력도 없는 자들이구나, 이것을 아마 다 파악을 하는 기회가 됐을 것이고요. 이후로는 절대로 주사파가 대한민국의 정권을 장악하거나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국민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수 있는 그러한 국민들로 이렇게 점점 더 성숙해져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파니 우파니 이건 다음 문제고요. 대한민국의 어떤 가치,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70년 동안 이어온 자유민주주의, 이러한 것들을 더 우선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좌파냐 우파냐, 좌파면 어떻고 우파면 어떻습니까? <laughs> 그죠? 전 진정한 의미로서 저는 주사파만 아니면 좌파라도 정말 국가관이 투철하고, 한미동맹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좌파라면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니까 걱정을 하는 거죠.
국가가 어디로 가느냐에 대한 염려이고 걱정이지 않겠어요? 국민들이 국가를 걱정해야 되는 이러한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기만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2장 21절입니다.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자, 오늘 또 솔로몬이 그의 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다른 하나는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 속에는 진리의 확실한 말씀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진리의 말씀이 뭐예요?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진리의 말씀이 뭐냐면은 약속의 말씀이에요. 약속. 하나님이 나타내시기로 예비하신 약속들이 있잖아요, 성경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로부터 미리 깨닫고 증거하는 말씀을 진리의 말씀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냥 뭐 은사 설교하고 뭐 율법 설교하고 구약에 뭐 다른 내용 가지고 설교하고 뭐 은사 집회하고 하면서 자 이제 내가 진리의 말씀을 증거할 테니까 잘 들으시오. 그게 진리가 아닌 겁니다. 예언과 약속이 담길 때 그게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예언이나 약속이 빠진 설교는 그거는 진리의 말씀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진리시잖아요. 예수님도 진리시고 성경도 진리이고 성령도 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진리입니다. 신앙의 문제는 결국은 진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 진리가 뭐냐? 약속이고 예언이다 그 말입니다. 즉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2020년 10월 15일을 살아가게 되는데 이 시점에서 진리의 말씀이 뭐예요? 요한계시록이잖아요. 왜냐? 요한계시록은 반드시 속히 될 일이고 마땅히 될 일이고 결코 속히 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될 일이니까 예언이잖아요. 예언이니까 약속이잖아요. 그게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 하나님이 쓰실 사람 속에는 진리의 말씀에 대한 강력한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잘났냐 못났냐, 많이 배웠냐 적게 배웠냐, 부자냐 가난하냐, 키가 크냐 작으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느냐 안 깨달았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실 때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느냐 깨닫지 못하고 있느냐. 그래서 깨달아야 될 뿐만 아니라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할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진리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중요한 것은 진리예요. 그 속에 진리가 있느냐 없느냐. 그 사람 속에 약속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눈여겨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